이제 뭐 하냐고?
응.
너 다 먹었어?
응.
그래?
그래 그거 깔고 거기 가서.
뭐, 뭐 하고 싶은데?
에루야 원준아 한숨 자자.
몰라.
아니면 누나 보고 여기다 영화 틀어달라 그래. 자, 그
아.
저 방방 갔다 와, 방방, 원준아.
아침 어두운
방방!
저 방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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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방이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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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가서 놀다 와.
나도 가자. 근데 이 수영복 싫어?
다 먹고 다 먹고.
어, 어때?
어, 마, 말랐잖아.
왜?
그건 말라.
아직 하나도 안 말랐어.
아니야, 다 말랐어.
어.
그건 말라서.
옆에 일광욕해 여기 여기 와서 여기.
여세요. 음. 이렇게.
원율이는 많이 말렸어.
엄마, 엄마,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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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응, 나비야. 엄마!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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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나비 왜 좋아? 엄마 나비 좋아한다고 했잖아.
나비가 아니라 나방이야 나방이야.
동생들 좋아할 뿐이지.
나비가 아니 나방이다.
나방이요.
봐봐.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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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예.
아, 아 나비인 줄 알았는데 나방이었잖아. 근데 내, 근데 나비 같은 게 똥똥 요요 찍어 갔어.
너? 안 떠났네.
응, 진짜로. 무슨 나방 같았는데. 무슨 엄마가 그 엄마가 가까이 온
어휴 지호도 다 지호도 다 먹었다 얘.
조용 더 이쁘겠다.
나방 엄마가 가까이 온 색이었어.
아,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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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호 다 먹었다.
아유, 화질 좋네. 진짜.
이게 30배 줌이라 저기 있는 거 쫙 하면,
어,
삼촌도 울트라로 산 거야? 그, 그 버전이 몇 개 있잖아.
아, 이건 플러스 그냥 울트라 말고. 예.
플러스.
울트라 100배인데 그 깨지잖아, 다.
아, 그래?
예, 다 깨져.
어.
음, 안 줘.
자, 자기소개해봐, 원유라.
장작을 사올까? 장작을.
윤주 언니.
아, 다 먹었어. 아 쟁겨 먹었어.
그 장작용 있지 않았나 전에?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그때?
예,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예.
어, 친구들 줄 거면 몇 박스 해놨는데.
이거 장작 피, 장작 피니까 딱 좋더라고요. 장작 피만 해.
그러면 뭐하게?
아, 그래. 자, 장작, 어.
생태 간다고? 그럼.
응, 거기 가.
어, 언니, 언니 잔대.
아빠한테 데려다 달라 그래.
어딜?
언니 옆에, 민주 언니 옆에 데려다 달라.
어, 언니 옆, 언니 옆에
이리 가면 되지, 요거 신고.
너 쉬하고 와.
있어?
저
말이야?
다 먹었어?
방광염 걸릴 것 같아.
자, 그럼 끈다, 이제.
아직 아직.
아직, 아직 끄지 마.
뭐해?
뭐해?
새벽에 오는 사람들.
너 뭐야?
정말 혼자 먹어.
이제 절에다가
어제 내가 못 챙기고 잤거든. 근데 그때 너무 안 그러면 내가 책임지고 꼭 시야를 놓긴데 아마 시야를 안 하는 거야.
너 뭐야? 내가 누구야?
왜 저러는 거야.
너 누구야?
새벽에 깼는데 왜 또 포장이면 다시 자거든?
정체를 밝혀라, 이주.
앉아, 애가 굴러가.
전체를 맡겨라 이현주.
왜 굴러다녔지? 어디 아파? 아, 어, 5분만 근데 얘기는 안 하고.
전체를 맡겨라 이현주.
너 내 성 모르지?
그러다 이제 자기가 안 되는 거지.
너 내 성 모르지?
그러니까 그래서 시야 날 거야, 이러다.
너 내 성 모르는구나?
윤주,
나 무,
그리고 가, 화장실 갔다 오니까 자기가.
윤전이한테 데려다 달라고.
너 성 뭐야?
부채.
뭐라고?
부채.
뭐가 네 성이 부채야? 너 부채지우야?
방광도 해놓,
아.
너 부채지우였어?
방광도 있게 해줬는데.
이게, 이게 되게
충전 다 됐나?
부채지우라 해야겠다.
낮구나.
충전 다 됐어요?
부채지우.
좀 별로죠. 이 의자 별로 안 편해.
근데 저기 충전 다
그래서,
어.
됐어요?
아, 그거 다 먹으면 다 될 거야.
아니, 뒤로 더 이렇게 늦춰주는 거야.
응, 응. 그런 것도 안 되고 좀 불편해, 이거.
너 무거워졌어.
꽤 오래됐죠, 옛날 의자가. 어.
무거워졌어.
확실히 이런 거 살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야 돼, 다.
오래됐지. 오래,
매, 매장 가서, 그러니까 매장 가서
몇 가지 있는 거 사야 된다니까, 뭐.
오래됐지.
딱 실제적으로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되게, 최영 말대로 여기 목을 잡아주는 게 없어서.
어때? 나 발톱 많이 사라지지 않았어?
응, 응, 응. 너 잘 거야, 거기서? 아니야, 뭐, 어.
아니지, 이렇게, 이렇게 편하지.
그리고 아니면은 얘가 조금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근데 얘는 그렇게도 안 되잖아. 이렇게도 안 되잖아.
다 끝난다, 이제?
산에서 새우새우.